어? 뭐고? 남탕이가?
아니?
그럼 뭔데?
감자탕!
맛있겠다. 그래서 찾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아니 제가 더 좋아하는 무한리필, 무한리필입니다. 오늘은 전북 전주에 위치한 전원집이라는 곳을 찾아왔고요. 여기서 독특한 무한리필, 감자탕 무한리필, 감자탕 무한리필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감자탕 무한리필 조금은 독특하죠. 저희 집 근처에는 전혀 없을 뿐더러 전국적으로도 몇 군데 없긴 하더라고요. 평소에 무한리필도 좋아하고 감자탕도 좋아하는 저로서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곳이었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자세한 설명은 들어가서 하는 걸로 하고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역시나 감자탕집답게 넓은 실내였고요. 지역에서는 벌써 유명해서 그런지 점심시간 조금 지나서 들어갔는데도 손님은 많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바로 요거입니다. 일반 감자탕 아니고요. 무한리필 감자탕, 무한리필 감자탕입니다. 1인 16,800원이고요. 시간 제한이 없는 게 아주 독특한 특징이긴 합니다. 사장님 실수하셨네요. 하지만 1인 16,800원이면 일단 가격만 봤을 때는 일반인 기준으로는 살짝 애매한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자고로 무한리필이란 많이 먹으면 그만이죠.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본전 그 자체이기 때문에 저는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무한리필 감자탕 2인을 주문했고요. 잠시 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게 무한리필 감자탕, 무한리필 감자탕입니다. 예, 오랜만에 론. 와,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요. 잘 나온다는 의미는 다른 종목 무한리필, 삼겹살 무한리필이나 갈비 무한리필과는 다르게 제값 주고 사먹는 감자탕과 비교해도 괜찮은 비주얼이었네요. 구피디가 좋아하는 풀떼기도 가득하고, 저는 배추 시래기보다 무청 시래기를 좋아하는데 이 무청 시래기도 가득하고, 오늘의 주인공인 이 뼈다귀도 살집이 한가득 붙은 뼈로 5개 정도 들어있었는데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자, 그럼 복수해야겠죠. 바로 복수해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기본찬 안 보여드렸네. 감자탕 끓는 동안 기본찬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기본찬입니다. 기본찬은 감자탕집답게 간단하더라고요. 크기에 맞지 않게 내어진 큰 고추와 양파, 쌈장, 깍두기, 이건 독특하네요. 참나물 겉절이 무침까지 해서 기본찬은 내어지고요. 소스는 두 종류였습니다. 겨자 된장 소스, 전라도답게 초고추장 들깨 소스까지 해서 이렇게 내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 감자탕도 어느 정도 끓었겠다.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맛은 오, 진하기도 진하면서 구수하네요. 이 된장향도 그리 세지 않고 잘못 끓이면 나는 이 감자탕 특유의 누린내 같은 것도 없고 구수하이 맛있는데요. 그리고 크게 맵지 않아서 아이들도 잘 먹을 것 같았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 뼈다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름만 뼈다귀지 살탱이 양이 장난이 아니죠. 살집이 옹골차게 잘 붙은 뼈다귀였고요. 야무지게 뜯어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아, 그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저 집게는 뼈 편하게 발라 먹으라고 개인당 하나씩 주어지는 개인 집게임을 알려드립니다. 무분별하게 가해지는 악플을 대비하기 위한 저의 안내 멘트였고요. 아무튼 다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다시 살코기 맛은 좋네요. 보들보들합니다. 설명에 국내산 최상급 목뼈랑 등뼈만 사용한다고 하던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는 맛이네요. 뻑뻑한 거 없이 촉촉하게 잘 넘어가는 살코기였고요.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고기가 질기거나 뻑뻑하거나 하는 건 전혀 없었네요. 그냥 먹어도 좋고 소스에 찍어 먹어도 좋고 촉촉하니 괜찮았습니다. 아, 좋네요. 황해 모드로 들어가서 구남이 밥 먹었니? 소주도 한잔하고 본격적으로 조져보겠습니다. 이번엔 시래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무청 시래기 감자탕 집에서는 사실 보기 힘들죠. 대부분의 업소들은 삶기가 힘들어서 배추 시래기를 많이 쓰는데 여긴 재료 소비가 빠른 무한리필이면서도 이 무청 시래기를 쓰는 게 참으로 신기했네요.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겠죠. 일단 먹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먹어본 시래기 맛은 오, 부드러운데요. 오독오독 씹히는 적당한 식감과 함께 꽤 부드러운 무청 시래기입니다. 시래기 좋아하는 저로서는 계속해서 시래기치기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이번엔 구피디 차례입니다. 구피디는 특별하게 이 깻잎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건강해진 구피디입니다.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전라도 왔으니까 전라도 느낌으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들깨가루 초고추장 소스에 찍어 먹는 방법입니다. 순대 찍어 먹어도 맛나고 수육 찍어 먹어도 맛나는 맛있는 소스죠. 감자탕 고기와도 잘 어울릴지 궁금하네요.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고소하면서도 상콤하니 뭔가 오묘하긴 하지만 잘 어울립니다. 이 맛이네요. 빨리빨리 먹고 리필해야겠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황해 모드로 발골해서 먹었고요. 시래기는 아직 많이 남아있는 관계로 일단은 급한 불 뼈다귀만 리필했습니다. 예, 눈치 주는 것도 없고 친절하게 바로바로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다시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솔직히 감자탕 무한리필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 의문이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잘 들어가네요. 고기도 괜찮고 시래기도 부드러워서 그런 것 같았습니다. 상식적으로 무한리필이라 하면 음식 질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게 되는데 여긴 그런 건 없습니다. 무한리필 말고 단품으로 먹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았네요. 이 리필한 뼈다귀 살 뜯기는 거 한번 보십시오. 역시나 부드러웠네요. 크기에 맞지 않게 내어진 고추와의 조합도 좋고 상콤한 깍두기와의 조합도 좋고 소주와의 조합도 좋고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먹다 보니까 또 다 먹었고요. 이번엔 시래기도 다 떨어지고 해가지고 뼈다귀와 시래기 두 개 다 리필해봤습니다. 지금 왜 웃고 있냐고요? 두 개 다 리필했더니 감자탕이 처음에 나온 것만큼이나 내어졌거든요. 사장님께서 저를 시험에 들게 하시는 것 같았네요. 다시 리필한 감자탕, 감자탕입니다.
예, 직이죠. 여긴 무엇보다 사장님 마인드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저는 조금씩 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뭔가 불가능할 것 같이 먹는 게 무한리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정말 만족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엄마 나 오늘도 살찔 것 같아. 자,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독특한 부위, 이 대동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펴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돼지 부속물집 가면 한 번씩 먹을 수 있는 건데 여기서 만나게 됐다니 정말 반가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먹어본 대동맥 맛은 예, 기똥차네요. 이건 우연히 들어온 부위이긴 하지만 쫄깃쫄깃하면서도 고소한 게 완전 술안주였습니다. 그래서 또 소주 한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좋았습니다. 좋네요. 우연히 만난 이 대동맥도 꿀맛이고 계속 끼리다 보니까 나트륨 함량이 점점 진해져서 이 고혈압에 좋은 이 국물도 꿀맛이고 고기는 뭐 보시면 아시겠죠? 촉촉하니 계속 들어갑니다. 시래기도 잘 들어가고요. 딱 하나 안 들어가는 건 제가 집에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로 인해 위기를 겪고 있는 전원집 감자탕이고요. 자, 그럼 이번에 섬마을훈태의 팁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라면 사리를 넣어 먹는데 살코기와 함께 들깨가루, 청양고추까지 넣어서 끼리 먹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먹으면 훨씬 더 진하고 걸쭉한 맛에 한 잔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야, 오늘 정말 잘 들어가네요. 그러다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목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한 볶음밥입니다. 1인분인데도 푸짐하니 여러분들께 하트 한번 안 날릴 수가 없는 맛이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저희 식사는 끝을 맺었고요. 2시간 만에 집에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긴 장점은 이겁니다. 시간 제한이 없다. 시래기, 고기 질이 정말 좋아서 맛이 좋다. 직원들도 친절하다. 하지만 단점은 가격대가 1인 16,800원이면 그리 저렴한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 기준으로는 굳이 무한리필을 먹을 필요가 있을까 정도겠네요. 그래도 저는 저희 집 근처에 있으면 자주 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맛은 좋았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아시죠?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